안녕하세요. 지식계여 한류를 꿈꿔라의 김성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군중이 왜 감정적일까 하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간단한 질문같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내면 체계를 통해 설명해 달라고 하면 제대로 설명해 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인간 내면의 욕망과 감정과 이성을 포함한 인지 등에 대해 체계적으로 이해하는 이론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르봉의 주장으로부터 오늘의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군중은 이성적 추론의 영향을 받지 않고 생각들을 대략적으로 짝지은 결과만 이해할 수 있을 뿐이다. 따라서 군중에게 깊은 인상을 주는 방법을 아는 연설가는 감정에 호소할 뿐 이성에 호소하지 않는다. 논리 법칙은 군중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군중을 설득하려면 먼저 군중에게 자극이 될 만한 감정을 철저히 파악하고 그 감정을 공유하는 척 한 다음 기초적인 연상작용으로 잘 암시된 이미지를 환기하며 그들의 감정을 원하는 방향으로 유도해 가야 한다. 필요하다면 뒤로 물러서기도 하고 특히 군중의 변덕스러운 감정을 매 순간 간파해야 한다. 그래서 미리 준비된 원고가 처음부터 무용지물이 되기도 한다. 감정에 맞설 때 이성적 추론이 얼마나 무력한지 알아보겠다면 원시인 같은 이를 상대로 실험해 볼 필요는 없다.
르봉이 이 자명한 증거로 중세 기독교에 대한 믿음을 들고 있습니다.
지극히 간단한 논리에도 어긋나는 종교적 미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와 함께 했는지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거의 2000년간 가장 명석하다는 사람들도 교리 안에 허리를 굽혔고 비교적 최근에 와서야 종교적 가르침이 과연 진실한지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중세와 르네상스 시대에는 계몽적인 지식인이 많았다. 하지만 그들 중 이성적 추론으로 미신의 유치한 면을 폭로하거나 악마의 소행이라든가 마법사를 불태워 죽여야 한다는 주장에 약하게라도 의심을 표한 사람은 없었다.
르봉은 군중에게서 감정이 이성적 추론보다 앞서는 예시를 들었을 뿐 그런 이유에 대한 설명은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르봉이 군중에게서 감정이 이성적 추론보다 앞선다라고 단정하기보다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주장한다면 여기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러면 르봉이 백지로 남겨놓은 인간 내적인 인과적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인간을 분석할 때 우리는 인간의 8요소를 알아야 합니다. 즉 8개 요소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들은 생각, 바람, want, 의지도 포함합니다. 느낌, 행동, 인지, 욕망, 감정, 몸입니다. 기존의 심리학계는 이것들 간의 관계 체계를 알지 못한 채 각자의 관심 분야가 인간의 핵심이라고 주장했죠. 마치 심장을 연구하는 사람은 심장이 인간이라고 하고 뇌를 연구하는 사람은 뇌를 인간이라고 하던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 심장이나 뇌는 인간을 이루는 체계의 한 부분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에 대해 연구해 오던 위의 8가지들은 하나의 체계의 부분들입니다. 그러면 이들 간의 관계체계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의 인간의 8요소들은 크게 두 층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의식의 얕은 층에 있는 것으로 우리들이 주의를 기울이면 알 수 있는 것들로 생각, 바람, 느낌, 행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우리들이 주의를 기울여도 알기 힘든 부분으로 인지, 욕망, 감정, 몸이 있습니다. 몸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부를 말합니다. 이 두 층은 당연하겠지만 서로 서로 관계를 맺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생각은 인지작용의 발현형이고 바람, 즉 want는 욕망의 발현형이며 느낌은 감정의 발현형이며 행동은 몸의 발현형입니다. 이 8개의 인간 요소들 중 인간을 움직이는 1차적인 동인, 모티브는 욕망과 몸입니다. 여기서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는데 더 근원적인 벡터, 즉 방향을 가진 에너지를 고르라고 하면 당연히 욕망입니다. 또 욕망의 핵심은 영원히 완전히 안전하게 살려는 욕망인 영욕입니다. 하지만 욕망은 영욕을 근원적인 벡터로 갖고는 있지만 영욕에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욕망은 몸에도 있고 감정에도 있고 인지 부분에도 적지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식욕이나 육체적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쫓는 욕망을 몸과 관련된다고 해서 욕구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감정도 영욕이나 몸으로 환원해서 해석하기에 무리가 있는 감정 나름대로의 바람인 욕망이 있습니다. 나는 인간을 움직이는 1차적인 벡터로 욕망과 몸을 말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몸은 무엇일까? 몸은 영원히 완전히 안전하게 존재하고 싶은 존재로 영욕의 대상입니다. 하지만 영욕이 이 몸에 환원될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몸을 아무리 분석해도 영욕의 대부분을 알 수 없습니다. 이 길고 복잡한 분석은 이쯤 하고 곧바로 군중심리에서 감정 앞에서 이성적인 추론이 무력해지곤 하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이성적 추론은 인지 영역에 속하는 생각입니다. 인지 영역 중에서 이성적인 추론하는 영역은 진화론적으로도 발생학적으로도 발달학상으로도 가장 나중에 발달하는 영역입니다. 이미 앞에서 말했듯이 우리를 이끄는 1차적인 동의는 영역입니다. 이 몸과 마음을 유지하려는 영욕은 영욕 충족을 위해 환경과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영욕은 다양한 상황과 심지어 순식간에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발달한 것이 감정입니다. 타동물의 감정과 인간의 감정을 비교하거나 아이들의 감정과 성인의 감정을 비교하면 감정의 발달 과정이 있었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나의 보편적 인간론 동영상에서 감정심리학을 다루었습니다. 위 동영상을 참조해 주세요. 거기에 감정의 출처에 따른 8가지 분류나 기능에 따른 3가지 분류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 이번 주제와 관련이 있는 감정의 주요 기능을 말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감정은 영욕이 환경과 만나 충족되는 과정에서 환경으로부터 오는 다양한 자극들을 좋다, 싫다, 즐겁다, 무섭다, 화난다 등 매우 간단한 범주로 묶어서 반응을 빠르고 확실하게 할 수 있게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감정은 환경에 대응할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분노가 대표적인 것이죠.
자신의 욕망 충족을 방해하는 존재를 제거하려는 파괴 욕망의 감정형이 분노입니다. 여기서 파괴의 욕망은 불안통제 욕망의 하위 욕망입니다. 이렇게 감정은 영욕이 환경과 관계하는 1차 관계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사회화가 덜 된 아이들이 하는 감정적 반응을 성인이 한다면 이 사회는 지옥이 될 것은 뻔하겠죠. 이를 보완하기 위해 발달한 것이 인지능력입니다. 물론 이 인지능력에는 선천적 가능길은 있을지 모르나 자체의 에너지나 힘이 없습니다. 이런 인지에 의해 습득된 관계끼리 힘을 갖기 위해서는 오랜 사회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물론 사회화 과정도 관계끼를 제공할 뿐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이 습득한 관계끼를 유지하려는 관계끼리의 욕망을 비롯한 영욕입니다. 궁극적인 에너지는 영욕에서 오는 것이죠. 우리를 움직이는 가장 궁극적인 힘은 영욕입니다. 그 다음이 감정이고 그 뒤가 인지입니다. 싫다는 감정이 들게 하는 대상에 대해 우리는 부정적인 확증 편향을 합니다. 즉, 그 대상의 좋은 점을 말하는 정보는 차단하고 나쁜 점을 말하는 정보에 집착해 그 대상을 더욱 싫어하는 것이죠. 하물며 후천적으로 많은 교육을 통해 습득하는 인지 능력인 이성적인 추론은 영역으로부터 더욱더 먼 곳에 있습니다. 거칠게 단순화하면 인간을 움직이는 방향과 에너지를 제공하는 것은 영욕이고 영욕 충족의 1차적인 신화는 감정이고 그 뒤에 영욕과 감정 충족을 돕는 것이 이성적 추론을 포함한 인지능력인 것입니다. 게다가 이미 군중심리에 관한 이전 동영상에서 말했듯 리바이어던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 집단 내 합체를 하기 위해서는 개인의식이 희미해짐이 불가피합니다. 여기서 개인의식은 이성적 사고의 기본 전제입니다. 술에 취하거나 최면에 걸릴 때 이성적 사고는 힘듭니다. 그 이유는 개인의식은 나와 남을 구별하는 분별심이며 이는 모든 분별적 사고의 출발점입니다. 이것과 저것을 구분하지 않고는 이성적 사고란 불가능합니다. 이런 개인의식이 심해진 상태의 군중에게 당연히 이성적 추론보다 감정적 추론이 더 가까이 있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이겠죠.
여기서 감정적 추론이란 이성보다 감정에 기초한 추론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들은 다양한 사례들을 분석 종합한, 그래서 훨씬 실수가 적은 관객끼리인 논증 방식에 의한 진술보다 하나의 사례여서 믿을 수 없는 관객끼리에 불과한 이야기에 더 열광합니다. 이는 논증 방식보다 이야기가 훨씬 구체적인 이미지를 만드는데 탁월하며 감정 친화적이기 때문입니다. 철학적 논증을 감정화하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또 사람들은 자잘한 100건의 사건보다 충격적인 한 건의 사건에 더 큰 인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사망자가 더 많은 100건의 사건보다 아주 드문 그러나 충격적인 한 건의 사건 유형에 사람들은 더욱 두려워합니다. 가령 사람들에게 비행기와 자동차 중 어떤 것이 더 위험한가라고 물으면 실제 사망자 수와 반대로 대부분 비행기가 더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이 이유는 신문이나 방송의 보도라는 중간 변수를 빼도 몇만 피트에서 떨어지는 이미지가 지상에서 벌어지는 자동차 충돌 이미지보다 더 끔찍하기 때문입니다. 르봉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잡다한 범죄와 사소한 사건은 아무리 많아도 군중의 상상력을 자극하지 못한다. 반면에 단 한 건의 흉악한 범죄와 충격적인 사건은 그 피해가 사소한 사건 100건을 초래한 피해의 합에 훨씬 못 미치더라도 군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수년 전에 독감이 유행하며 파리에서만 몇 주 만에 5,000명이 사망했지만 파리 시민의 상상력에는 별다른 충격을 주지 않았다. 시각적 이미지로 표현되지 않고 주 단위의 통계 숫자로도 발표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만약 같은 날 에펠탑이 눈앞에서 무너진 사고가 일어나 5,000명이 아니라 500명이 사망했더라면 군중의 상상력은 엄청난 충격을 받았을 것이다.
르봉은 이런 군중의 이성보다 감정에 치우친 추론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군중은 이성적으로 추론하지 않으며 이성적 추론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단정 지을 수는 없다. 그러나 군중이 연상하는 사상들 사이에는 표면적 유사성이나 연속성이 있을 뿐이다. 외적으로 유사한 관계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다른 것들을 짝짓고 특수한 사례를 성급히 일반화하는 경향은 군중의 추론 방식에서 두드러진 특징이다. 군중은 논리적인 증명 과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 군중은 이성적으로 정확히 추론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비판적 능력을 갖는다거나 진위를 변별할 수 없으므로 어떤 것에 대해서도 정확히 판단하지 못한다는 말을 굳이 덧붙일 필요는 없을 것이다.
군중은 강요된 판단만 받아들일 뿐이고 토론을 거쳐서 채택된 판단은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다. 군중은 이미지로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지로만 감동을 받는다. 또 이미지만이 군중에게 겁을 주거나 마음을 사로잡아 그들을 행동하게 만들 수 있다.
지금까지 왜 군중이 이성적이보다 감정적이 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 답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